자, 시편 90편 4절입니다. 자, 4절부터 12절까지. 자, 여러분 오늘 4절부터 12절에도 우리의 인생이 뭔지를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혹시 펜을 가지셨다든지 뭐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 이렇게 액센트 줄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있으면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죠. 오늘 우리가 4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에 제가 오늘 한 가지 이야기만, 여러 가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건져 올릴 수가 있는데 한 가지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펜을 가지셨다면 4절에 천년이 지나간 어제, 천년이 지나간 어제, 거기다가 뭐 밑줄을 그시든지 하이라이트를 하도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밤의 한 경점, 밤의 한 경점. 그 다음에 세 번째 5절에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 다음에 5절 중간에 잠깐 자는 것, 잠깐 자는 것 같으며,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5절 하반절에 아침에 돋는 풀 같다. 아침에 돋는 풀. 그 다음에 좀 건너뛰어서 9절에 하반절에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그 다음에 10절에 또 뒤쪽에 하반절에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자, 여러분 그 밑줄 그은 부분이, 하이라이트 한 부분이 7개입니다. 7개. 7개. 예. 뭐 말씀 이해하는데 7개 밑줄 그은 부분에다가 어려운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다. 여러분, 성경에는 어제라고 하는 단어는 없습니다. yesterday라고 하는 단어도 없습니다. 그냥 날입니다. 날. 예. 패스한 날입니다. 예. 지나간 날이에요. 예. 근데 그것을 뭐로 표현했냐면 영어의 a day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루라고 표현했습니다. 뭐를 하루라고 표현했어요? 천년을. <laughs> 천년을 하루라고 표현한 겁니다. 누가? 모세가요.
하루에 41명씩. 물론 뭐 집단종으로 무슨 뭐 염병 걸리고 뭐 이랬을 때는 뭐 24,000명까지 한꺼번에 죽기도 하고, 고라자손이 그 뭐 아비람, 단 뭐 이런 사람들이 온 뭐 이래가지고 주님 앞에 저 뭐 모세의 리더십에 대항했던 사람들은 뭐 집단적으로 몇백 명이 한꺼번에 죽는, 땅이 갈라져 가지고 죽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냥 평균적으로 생각할 때 하루에 41명씩 죽어가는 것을 40년 동안 목격한 모세가 인생을 뭐라고 표현했냐? 지나간 하루라고 표현했습니다. 뭐를? 천년이 지나간 하루 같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천년을 하루라고 계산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거기에 밤의 한 경점이다. 밤의 한 경점이다. 고칠 경자에 점점자를 썼는데요. 이 한자말을 가지고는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고칠 경자에 점점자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도요, 조선시대 때 밤을 말이죠, 오경으로 표시했답니다. 오경. 1경, 2경, 3경, 4경, 5경. 여러분 유대인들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새벽에 이경초 또는 밤의 초경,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요, 밤을 4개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후 6시부터 9시까지가 1경입니다. 9시부터 12시까지가 2경입니다. 12시부터 새벽 3시까지가 3경입니다. 새벽 3시부터 6시까지가 4경입니다. 우리 조선시대 때는 5경으로 나눴고요, 밤을. 유대인들은 4경으로 나눴습니다. 거기서 말하는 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밤에 한 경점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 더 짧은 거예요. 천년을 하루로 계산을 했다면 여기는 3시간으로 자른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보세요. 5절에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여러분 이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 홍수가 나가지고 집이 쓸려가는 그런 장면들 한번 보신 적 있습니까? 홍수가 나가지고 막 그냥 가전제품들이 그냥 막 자동차까지 떠내려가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순간입니다. 순간. 순간. 저 어렸을 때 동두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살 때 홍수가 잦았었습니다.
근데 그냥 그 떠내려갈 때 그 한탄강 줄기인데요. 그 줄기로 떠내려가는 거 보면은 막 돼지도 막 뛰어나가고요. 소도 뛰어내려가고요. 염소도 떠내려가고요. 막 가전제품도 떠내려가는데 막 무섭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한탄강 줄기가 굉장히 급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름철에 많이 죽어요. 막 떠내려갑니다. 막 떠내려가. 홍수처럼 쓸어갑니다. 말 그대로. 그 다음에 여러분 뭐라고 나왔습니까? 잠깐 자는 것 같다. 잠깐 자는 것. 그 다음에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 근데 여러분 그 풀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6절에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뭐가 된다고요? 벤바되어 마른다. 근데 그렇게 되는데요. 아침에 잠깐 돋는 풀과 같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9절에 우리의 평생이 여기 일식간에 다하였다. 여러분 여기 일식이라고 하는 이 식자가 호흡할 식자입니다. 호흡할 식자. 영어에도 sigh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S-I-G-H. 여러분 제가 벌써 지금 이야기하는데요. 몇십 번, 몇백 번의 호흡을 지금 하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일식은 한 번입니다. 한 번. 숨 한 번 들이마시고 내뱉는 이게 일식입니다. 호흡하는 거 한 번입니다. 근데 그것도 두 번도 아니에요. 이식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어요. 일식 하나입니다. 한 일자. 원. 그 다음에 호흡한다는 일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예. 뭐를 우리의 평생이 숨 한 번 하고 내뱉는 거. 들이마시고 내뱉는 거. 그게 뭐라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나왔습니까? 여러분 그 10절은 여러분들이 한번 좀 질문 좀 해보세요. 10절에. 예? 여러분 왜 질문을 해봐야 되냐면 우리의 연수가 그냥 보통 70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건강하면 80이다. 이건 여러분들이 질문해 보실 필요가 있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좀 여쭤보세요. 예. 여러분 왜 제가 이런 생각을 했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 몇 년 살았어요? 120년 살았습니다. 120년. 자기는 120년 살아놓고 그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냥 보통 70 사는데 건강하면 120년이다. 예. 이렇게 표현해야지 맞는 거잖아. 근데 왜 80이라고 표현을 했을까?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근데 이 말은요, 지금 시대에 맞는 것 같아.
그죠? 지금 시대에. 여러분 지금 전 세계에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 평균 연령이 80 이상입니다. 아직 90까지는 가지 않았어요. 일본이 장수국가거든요. 90 넘지 않았습니다. 80입니다. 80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3400년 전의 작품이란 말이에요. 모세가. 3400년 전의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럼 3400년 전을 내다보면서 이걸 얘기한 건가? 할 정도로 소름 끼칩니다. 진짜 맞는 얘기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걸 한번 좀 물어봐요. 나중에. 아니, 주님께서 모세는 120년 살게 해놓고 이렇게 표현했네. 뭐 그건 오늘 관점이 아니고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고. 자, 하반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80년이라고 하는 인생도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날아가나이다. 네. 제가 요즘 그 국민 시인이라고 일컬음 받는 대한민국의 정호승이라고 하는 시인이 계십니다. 정호승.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분의 시가 참 멋있는 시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분이 인생에 대한 인문학 강좌에서 인생의 연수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하더군요. 참새 한 마리, 새 한 마리가 이 나무에서 후다닥 하고서 저 나무로 옮겨가는 거. 이 나무에서 옆으로 후다닥 하고서 참새가 그렇게 날잖아요. 후다닥 하고 날잖아요. 파라락 하고 날잖아요. 옆 나무로 딱 옮겨가는 거. 그게 인생이다. 와닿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여기 지금 모세가 이야기한 게 지금 7가지 여러분 다 소개했는데 이게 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생이 뭐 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는 건 뭐예요? 인생이 뭐 하다는 거예요? 빠르다. 인생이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인생이 빠르다고 하는 것을 우리 주변의 이런 뭐 사물이라든가 자연 속에서도 우리가 많이 그냥 캐치해낼 수 있고요. 그런 것도 읽어낼 수 있는 게 많습니다. 화장지 아시죠? 화장지? 여러분 화장실에 가면 화장지. 앞으로 뭐 화장지 사태가 온다는데 이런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사재기 하면 안 되는데 화장지 사태가 뭐 온다고 그렇게 신문에 났던데요. 아무튼 여러분 화장지 아시죠? 우리 인생은 화장지 두루마기 같다는 겁니다. 화장지 두루마기는요, 끝으로 갈수록 더 빨리 돌아갑니다. 맞죠? 저는 지금 58마일로 달리고 있습니다. 58마일. 지금 80세 되신 분들은 80마일로. 왜냐하면 화장지 끝날 때 보면 이게 빨리빨리 돌아가잖아. 짧게 말려 있으니까. 아주 기가 막힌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3400년 전에 모세도 인생을 오늘 우리가 읽은 요 본문 속에서만 7번에 걸쳐서 우리 인생이 정말 빠르다는 거예요. 정말 빠르다. 한마디로 하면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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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간다. 예. 빨리 빨리 간다. 예. 이거 알려주면서 결론은 뭐냐? 그러니까 12절입니다. 이게 결론입니다. 12절 뭐라고 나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하자는 거예요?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 날이 정말 인생의 연수가 굉장히 빨리 가니까, 예? 여기 안다고 하는 말, 여기 가르친다고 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이렇게 돼 있는데 원어는요 좀 달라요. 가르친다고 하는 표현보다는요 여러분에게 많이 많이 소개했던 히브리 말에 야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야다. 무슨 말입니까? 경험을 통해서 알라는 말입니다. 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의 이런 모든 사물과 자연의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서 또 우리 이런 그 성경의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인생의 날수가 빨리 빨리 가니까 우리 하루하루 이렇게 하루하루 날 살아가는 이 계수, 인생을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몸으로 가슴으로 경험하면서, 예, 그렇게 살자는 거예요. 오늘 그 모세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예? 자, 우리 두 군데만 우리 한번 성경을 찾아봅시다. 자, 우리 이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자, 어딜 보시냐면 먼저 골로새서 가봅시다. 골로새서 4장을 가봅시다. 네, 골로새서 4장, 골로새서 4장 5절입니다. 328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인을 향하여서는 지혜로 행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네. 한 군데 더 봅시다. 자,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자, 에베소서 5장입니다. 5장.
자, 5장 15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5장 15절, 에베소서 5장 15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 제목입니다. 어떻게 오늘 살아갈 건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5장 15절 읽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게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말이 지혜가 뭐냐? 16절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세월을 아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것을 이해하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조금 전에도 세월을 아끼라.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세월을 아끼라. 또 좀 전에 우리 모세가 우리 인생의 날수를 계수할 수 있는 그것을 알라고. 그래서 지혜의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왜냐하면 인생이 뭐 하니까? 빨리 가니까, 빨리 날아가니까, 후다닥 하고 날아가니까 세월을 계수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세월을 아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월을 아낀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세월을 아낀다고 하는 말. 여러분, 여기 세월이라고 하는 말이 영어에는 타임이라고 돼 있어요. 타임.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타임, 세월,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헬라어에 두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크로노스. 크로노스는요, 그냥 이렇게 시계반을 이렇게 가듯이, 시계가 이렇게 1시간, 2시간, 3시간 이렇게 가면서 뚝뚝뚝 이렇게 가듯이 그냥 일정한 시간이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말 그대로. 예? 시간이 이렇게, 예, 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그냥 가는 거예요. 6시, 7시, 8시, 9시 그냥 이렇게 가는 게 크로노스입니다. 근데 카이로스는 좀 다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라고 했을 때 여러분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을까요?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을까요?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 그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로 해석한 그 단어를 보면 그 가운데에 opportunity, opportunity가 영어로 opportunity가 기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기회 또는 meaning, 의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속에서 카이로스를 건져 올리라는 거예요. 여기 아낀다고 하는 말이 엑사고라조라고 하는 말인데요. 뭐뭐로부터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를 건져 올리라는 뜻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똑같이 시간은 가는데 그 시간 속에서 뭔가 기회를 잡아내라는 거예요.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여기 바로 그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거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는 게 더 좋으니까 이렇게 여러분에게 오늘 안내를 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3장입니다. 로마서 13장. 이렇게 해석해 드릴게요. 로마서 13장 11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3장 11절. 이 말씀이 그 성 어거스틴의 그 영혼과 가슴을 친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그 사람의 인생에 그 방탕하게 지낼 때 이 말씀이 그 사람을 쳐가지고, 예? 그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말씀이 이 로마서 13장 11절, 12절, 13절인데요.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도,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을 살아가는 인생에 이 말씀이 여러분을 카이로스, 세월을 건져 올리는 인생으로 여러분을 때릴 수 있는, 여러분의 영혼을 칠 수 있는, 예, 그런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보세요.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구원이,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무슨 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자. 방탕과 술 취하지 말고 음란과 호색하지 말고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아라.
자, 소극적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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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하면 말 그대로 우리는 크로노스 시간을 살아가는 거예요. 말 그대로 세월을 허비하면서 가는 거예요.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음란하고 호색하고 쟁투하고 시기하고 이런 거. 그러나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을 카이로스로 건져 올리기 위해서는 빛의 옷을 입으면 돼요. 빛의 옷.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면 돼요. 그리스도의 옷, 단정한 옷이고요. 빛의 옷이에요. 예. 그리스도의 옷이에요. 예. 깨끗한 옷입니다. 거룩한 옷이고요. 영원한 옷입니다. 영원한. 우리가 하늘나라의 옷입니다. 그게 뭐냐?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빛의 열매가 뭐라고 그랬어요? 빛의 열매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그렇게 사세요. 그러면 오늘 하루에 여러분이 오늘 직장에 가셔서 그 직장 생활하는 시간이 여러분 크로노스로 가는 거거든요. 똑같이 그냥 가는 거야. 근데 그 직장 생활에서 여러분이 어떠한 유혹 앞에서도 진실하게 직장 생활하는 거예요. 의롭게 하는 거예요. 누군가를 만난다면 사람에게 착하게 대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으로 건져 올리는 거예요. 예, 그게 여러분 인생 짧은데 제대로 가는 거예요. 의미 있게 가는 거예요. Opportunity, 기회를 주면서 내 인생에 기회를 주면서 가는 거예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늘 제가 쉽게 얘기했습니다. 예. Applicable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예. 어떤 자세로? 빛의 옷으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하게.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대시와 같아요. 한 호흡과 같아요. 정말 빨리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빨리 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에 세월 낭비하지 말고, 예? 이 속에서 의미를 찾고요, 기회를 찾고요, 그 속에서 시간들을 건져 올리세요. 근데 건져 올리는 삶이 뭐냐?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빛의 옷이에요. 그리스도의 옷이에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사셨잖아요. 착하게 사셨잖아. 의롭게 사셨잖아. 진실하게 사셨잖아요. 기도합시다.